전에 사귀던 남친과 헤어지고 나서 너무 그리워 몇 차례 연락했었는데 거절당했습니다. 그래도 너무나 만나고 싶은 마음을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러던 중 생전 나지도 않던 뾰루지가 양 볼에 났습니다. 또 최근엔 어떤 남자한테 성추행도 당했습니다. 이런 것들도 모두 제 생각이 만들어낸 것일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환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창피한 일, 수치스러운 일을 겪을 때 얼굴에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물론 사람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얼굴이 살짝 붉어지죠. 이렇게 내가 수치심을 느껴주면, 올라오는 그대로 느껴주면 수치심은 살짝 올라왔다가 금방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 사연을 보낸 여성의 경우처럼 내가 수치심을 느껴주기를 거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나는 수치스러운 행동을 계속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수치심을 느껴줄 때는 그 수치심이 표면으로 올라와서 내가 수치심을 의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내가 수치심을 꽉 억눌러 놓고 있으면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수치심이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그 수치심에 끌려다니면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게 됩니다. 내가 남친한테 버림을 받았다, 이렇게 느껴지면은 수치심이 올라오죠. 그런데 수치심을 내가 느껴주면은 남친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매듭 짓고 거기서 끝내버릴 텐데, 내가 수치심을 느껴주지 않으면 나는 남친을 계속 붙잡고 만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친한테 연락, 연락을 하면 남친이 거절하죠. 거절하면은 수치심을 느껴주면 다시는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지 않을 텐데, 거기서도 수치심을 느껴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남친한테 또다시 연락을 하게 됩니다. 남친은 또 거절합니다. 그럼 나는 수치심을 못 느끼기 때문에, 느껴주지 않았기 때문에 남친한테 또 연락을 합니다. 이렇게 내가 수치심을 느껴지지 않고 억눌러놓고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수치스러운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수치심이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계속 억눌러놓고 있으면 수치심은 점점 더 강해지겠죠. 그러면 그에 상응하는 억눌러 놓는 그 생각 에너지도 강해집니다. 그러면 나중에 수치심이 점점 더 강해져서 나중에는 물질화되게 되죠.
마음속에서 내가 수치심을 느껴주면은 마음속으로 사라지지만은 내가 마음속에서 수치심이, 수치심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느껴주기를 거부하면 수치심은 물질화돼서 물질인 얼굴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양볼에 뾰루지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얼굴에 뾰루지가 나타났을 때 내가 아, 내가 수치심을 억눌러 놓아서 수치심이 내 얼굴에 자신을 표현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면은 수치심은 더 이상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않게 되죠. 하지만 내가 수치심을 알아차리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치심은 더 강한 신호를 나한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성추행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죠. 성추행이 일어나면은 나는 일방적으로 당했다. 그리고 상대편 남성이 일방적으로 성추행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은 두뇌 표면의식입니다. 하지만 무의식 차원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성추행은 물론 두뇌 표면의식으로 보면은 현실이라는 생생한 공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하지만 성추행이 일어난 장면을 가만히 떠올려 보세요. 어디서 떠오릅니까? 내 마음속에서 떠오릅니다. 내 마음속에서 성추행을 당한 나도 있고 성추행을 가한 상대편 남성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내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한 장의 이미지입니다. 한 장의 사진처럼 떠오르죠. 근데 나는 성추행을 당했다는 생각은 나라는 이미지에 투사를 하고 있고 성추행을 가했다라는 생각은 상대편 남성에 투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생각은 누구의 생각입니까? 바로 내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생각입니다. 내 마음속의 생각이 꾸며낸 일입니다. 무의식 속에 내 생각이 꾸며낸 일입니다. 그렇다면 성추행은 왜 일어나는 걸까요? 성적으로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그 올라오는 감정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느껴주면 살짝 올라왔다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성적으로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감정의 존재를 인정해주지 않고 그냥 억눌러 놓고 있으면 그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감정은 억눌리면 억눌릴수록 점점 더 물결이 거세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적인 수치심을 억눌러 놓고 사는 상대편 남성의 성적인 수치심과 공명을 일으키게 됐죠. 서로 주파수가 맞는 감정이니까요. 그러면서 서로 끌어당겨서 만나게 되고 거기서 성추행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성적으로 수치스러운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내가 성적으로 수치스러운 감정을 느껴주지 않기 때문에 성적으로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나도록 해서 내 마음속에 성적 수치심이 억눌려 있어 하고 내 무의식이 나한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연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성적인 수치심을 억누르지 말고 느껴주라는 것입니다. 성적인 수치심 이면에는 어떤 감정이 들어있습니까? 성적인 수치심과 짝이 되는 감정은 무엇일까요? 성적인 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적으로 살짝 수치심을 느껴주는 여성이 성적으로도 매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적으로 내가 수치심을 느낀다는 말은 내가 상대편 남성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편 남성에게 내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면 성적인 수치심을 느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상대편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으로 어느 정도 수치심을, 수치심을 갖고 있는 남성이 여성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무뚝뚝하고 나무토막 같은 그런 남성보다는 성적으로 이성에게 호기심을 갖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치심을 갖고 있는 남성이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성적인 수치심을 느껴주면 무의식에 억눌려 있던 성적인 수치심이 표면으로 올라오면서 짝이 되는 감정인 성적인 매력도 함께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성적으로 수치심을 느끼면서 성적으로 매력을 가진 그런 여성이 되게 되죠. 수치심을 인정해줘야 짝이 되는 감정도 함께 올라오니까 수치심을 인정해줘야만 내가 성적인 수치심도 사용할 수 있고 성적인 매력도 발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나는 성적으로 매력 있는 남성과 만나서 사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에스더블유케이아이엠 일이일칠 앳 네이버 점 컴이고요. 보내주시는 분들의 나이나 가족관계, 국적 등은 적당히 변화시켜서 신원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